우리는 살아있는 동안 빌려 쓰고 갈 뿐이에요. 보호할 의무는 있으되 훼손할 권리는 없다. 이게 절대 명제입니다.
저 성산에다 제주 제이 공항을 짓겠답니다. 국토부에서 어, 설명하는 이해는 이제 얘기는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거기에 대해서 좀 보충 설명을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제주도 제이 공항 문제는 제주도가 당면하고 있는 가장 큰 난제 중에 하나입니다. 제주도의 지금 유입 인구가 제주도민의 거의 구십 퍼센트까지 육박을 한 그런 상황 속에서 관광객이 천이백만 명 도에서 공식 발표한 게 앞으로 더 올 거기 때문에 제이 공항은 필요하다고 하는 논리를 지금까지 폈고, 이천이십 년 일월 십육일 한겨레 신문에 제주도 재현과 그런 제반 문제에 대한 여론조사를 했는데 제주도민의 사십칠 점 일 퍼센트가 개발하되 자연 친화적으로 해야 한다. 사십오 점 육 퍼센트가 절대적으로 자연을 지켜야 된다. 보존해야 한다. 그리고 무조건 개발은 칠 점 일 퍼센트. 제가 제주도에 온 이유는 그것이 정반대로 나타났다면 안 왔을 것입니다. 가망하면 딱 뭐라 가, 내 몸만 아프지 하고. 그런데 절대적으로 개발이 칠 점 일 퍼센트밖에 안 되고 나머지 구십 퍼센트 넘는 숫자가 개발하되 자연 친화적으로, 그거 안 돼, 자연 보호해야 돼 하는 수가 뭉쳐 있습니다. 이것이 제주도의 희망입니다. 유네스코가 제주도의 자연을 문화유산으로 등재할 만큼 좋은 곳입니다. 세계적으로 입증한 것입니다. 그것을 보호하지 않으면, 그걸 해치고 망가뜨리면, 훼손시켜버리면 제주도는 그대로 무너지는 것이죠. 지금 제주도의 도민이 제주도의 주인이 아니에요. 대한민국이 함께 주인이에요. 그리고 제주도는 선조로부터 물려받은 땅이고 후대들에게 물려줘야 되고 우리는 살아있는 동안 빌려 쓰고 갈 뿐이에요. 보호할 의무는 있으되 훼손할 권리는 없다. 이게 절대 명제입니다. 칠십만 제주도민 여러분, 총궐기하십시오.
그따위 말을 제주도 하는 국토부 직원에 대한 탄핵을 결의하십시오. 국민이 반대하는데, 도민이 반대하는데 그 누가 감히 하겠습니까? 다시 상기합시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그 공무원도 국민이 준 세금 가지고 월급 받아먹고 있는 우리의 채용된 머슴일 뿐이다. 말 안 들으면 쫓아내. 끝.